아, 이 달콤한 파도, 향긋한 바람. 아가씨, 오늘은 해류가 정말 좋아요. 화이트펄 쿠키님이 바로 우리 아가씨랍니다. 아가씨는 가장 사랑스러운 보석 인어세요. 우리 아가씨는... 네? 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고요? 제게는 해파리들의 목소리가 들린답니다. 해파리들아, 아가씨가 좋아할 이야기들을 들려줘. 해파리들아, 가자. 전부 치워드릴게요. <laughs> 아가씨를 지켜야 하는데.
어떡해. 많이 아프지?
울음을 그치세요. 비밀을 알려드릴게요. 젤리 해파리는 영원히 산답니다. <laughs> 아가씨, 제가 해냈어요.
오! 내 지느러미 때문에 놀랐어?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
저는 아가씨가 가는 곳이면 어디든 함께할 거예요. 쿠키런 킹덤. 아가씨를 만난 그날을 잊을 수 없을 거예요.